DJ DOC. 모두가 아는 DJ DOC. 자, 그 노래 중에 이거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는데 이거 형만 알려주는 거야. 이거 너 만약에 이거 돼서 잘 되면 형한테 뭐 하나 보내. 형 봐, 땀 흘리는 거 봐. 어? 지금 겨울이야. 근데 이렇게 땀이 흘러. 어? 자, 그럼 DJ DOC 어떤 노래? 나 이런 사람이야 라는 게 있어. 이 노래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후려치는 노래야. 다 죽여버리는 노래야. 그냥 처음부터 막 shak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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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고 음악 shake shake 막 흔들어 막 그러래. 이 노래는 네가 알아줘야 돼. 네가 집에서 한 100번은 듣고 연습을 해줘야 할 수 있는 그런 노래야. 자, 이거는 설명이 필요 없어. 그냥 너 흥 그대로. 흥 그대로 앞부분에 너 욕 잘하지? 욕 잘해? 욕 잘해? 처음에 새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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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줘. 어? 진짜 혼을 담아서 네가 어릴 적 너를 괴롭혔던 그 나쁜 놈들, 아니면 지금 너를 괴롭히는 직장 상사들 다 생각하면서 그 새끼 나쁜 새끼 개. 또 하나 포인트. 나 이런 사람이야. 이거 할 때 중요하다. 그냥 이야 아는 새끼야 이러면 뭐야? 어? 죽으리야. 이거 할 때 사람들이 이렇게 나 이런 사람이 하기 전에 다 이렇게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. 그 다음에 어떻게? 하나씩 지켜. 나 이런 사람이야. 이렇게 네가 양손으로 하늘을 점핑하면서 이렇게 하면 다 점핑 점핑해. 너 그날 뭐야? DJ DOC가 되는 거야 그날. 어? 클럽 갈 필요 없어. 거기가 클럽이야. 어? 네 인생 클럽이 바로 이 코인 노래방에서 이루어질 수 있단 말이야. 어? 말이 길었지? 형 바로 보여줄게. 아까 첫 장에 뭐라 그랬어? 너의 차오르는 분노들을 다 조지라 그랬지. 자, 왜 그런지 형이 이제 보여줄게. 야, 지금부터, 지금부터. Hey, 이 새끼, 저 새끼, yo, 새끼, 이 새끼, 저 새끼, yo, everybody. 자, 어때? 형이 왜 말하는지 알겠지? 자, 그럼 내가 다시 말한 그 하이라이트로 가보자. 하이라이트 뭐야? 하이라이트 뭐야? 이렇게 서, 이렇게 서, 이렇게 세워서 그냥 어떻게? 나 이런 사람이야. 알았어 기어. 아니면 뛰어. 알았으면 뛰어. 느껴져? 지금 나만 신난 거야? 너 지금 이거 듣다 어떻게 됐어? 어? 너 지금 뛰쳐나갔잖아. 어? 노래방 갔잖아 지금 너. 봤지? 자, 정리하자. 분위기 띄울 수 있는 top3 뭐? 빅, 싸, 디, 빅뱅, 싸이, DJ DOC, 붉은 노을, 챔피언, 나 이런 사람이야. 요 세 개면 너도 노래방 해결사가 될 수 있어. 자, 형은 다음에 또 엄청난 컨텐츠 돌아올게.